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. 오늘 여기는 대구입니다. 대구에서 경산하고 대구하고 이렇게 그 접경지, 이렇게 접경이 아니지. 예. 여기서 경산 조금 이, 이 도로 타고 조금 앞으로 가면은 이제 저기 경산 나와요. 여기가 고산 초등학교 앞이네요. 아, 고산역 앞인가 여기가? 바로 저 지하철 역 앞이에요. 예, 아, 고산이네. 여기 그 감사합니다. 새생명교회 그 왔습니다. 여기 지금 버팀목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버팀목을 할 거고요. 어, 목사님하고 어, 여목사님, 여목사님하고 또 남편분 장로님 또 두 분이 엄청 그 대접을 해주셨어요. 감사하고요. 어, 기본 얇은 거니까 버팀목 하는 걸로 예 말씀드렸습니다. 선 제가 다시 깔아드리기로 했고요. 어, 그렇게 하겠습니다. 어, 네네네네. 뭐 특별한 사항은 없습니다. 지하에 있습니다. 교회는. 예, 여기까지만 찍겠습니다. 어, 오늘은 이천십구 년 구월 삼십일입니다. 주님이 구름을 주셨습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끝.